안녕하세요. 용궁사 포교원 오왕근 법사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여러분들께 반갑고 좀 특별한 소식을 갖고 왔습니다. 오왕근 법사가요, 이십이 년 만에 최초로 산신 기도인등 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 깜짝 놀라셨죠? 아마 이 방송 저희 신도님들도 보고 계실 건데, 오왕근 법사는 좀 특이하게 이십이 년 동안 어떤 인등이나 어떤 연등 접수, 뭐 삼재풀이나 어떤 홍수막이 이런 기도를 접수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 어? 법사님 왜 그렇게 다른 무속인 선생님들은 단체로 기도해 주시고 절이면 연등도 받고 다 하는데 왜 법사님 안 하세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오왕근 법사는요, 사실은 단체로 기도하는 거에 대해서 어떤 성부를 갖다 확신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 대한 신념이 없기 때문에 단체 기도 접수를 받지 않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되게 의뢰가 많아요. 법사님, 제가 올해 삼재인데 법사님 법당에서도 단체 행사를 하면은 법사님께 접수하고 싶습니다. 이런 연락이 많이 왔는데 제가 다 모두 해드리지를 못했습니다. 그랬던 이제 오왕근 법사가 이렇게 기도인등 접수를 받는다고 해서 되게 반가워하시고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왕근 법사가 이 기도인등을 제작하게 된 거는 사실은 굉장히 신비한 이유가 있어요. 어, 얼마 전 오왕근 법사는 이 년 동안 산신 기도를 끝내고 이제는 회향을 했습니다. 그리고 신령님과의 기도, 소통, 신비한 선몽을 받고 이런 인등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어느 날 신령님은 저에게 말씀하십니다. 만인간이 너의 원력을 기다리고 있느니라. 산신불을 제작해서 만인간의 불을 켜주고 네가 축원을 해서 운명의 빛을 밝혀주거라. 이러한 제가 공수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신령님의 얘기를 듣고요, 제가 특별하게 산신 인등을 제작을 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기도에 참여의 기회를 갖다가 드리고 있습니다. 이곳이 용궁사 인등전입니다. 정말 이쁘고 편안하죠? 인등은 무명의 업장을 밝히고 죄업장을 소멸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도 발원입니다. 산신 할아버지 한 불당 이름 한 명씩 올라갑니다. 인등의 불빛이 꺼지지 않고요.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 용궁사 소원성진 영신당에 켜집니다. 인등의 이름을 올리시면 용궁사 신령님과 오왕근 법사의 법력을 같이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산신 할아버지 인등을 켜시면요, 집안에 재물이 불어나고요, 고통과 아픔의 치유의 능력이 계십니다. 방황하는 우리 아이들이 옳은 진로로 찾아가기를 시작을 하고요, 삼재 판란과 사건과 사고를 막아주시는 역할도 하십니다.
오왕근 법사가 이번에 제작한 산신 인등은요, 그 밑에 십장생을 조각을 했습니다. 십장생의 뜻은요, 건강 기원과 무병 장수를 뜻합니다. 이십이 년 만에 최초로 문을 연 용궁사 산신 기도인등의 첫 번째 주인공이 돼보는 건 어떨까요? 용궁사 산신 기도인등의 특별한 이유는요, 일반적으로 불만 켜드리는 것이 아니라 오왕근 법사가 초하루 보름날 인등을 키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직접 신명 축원이 들어갑니다. 이번 오왕근 법사의 산신 기도 인등은요, 어, 저와 용궁사 신령님의 연결고리도 되고요, 어, 오왕근 법사의 법력을 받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저를 이십 년 동안 지켜보신 분도 계실 거고, 어, 저와 여태까지 함께한 신도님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용궁사 신령님과 오왕근 법사의 법력으로 운명이 바뀌고요, 새로운 삶을 살고 계신 분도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용궁사 법당은요, 부처님과 신령님이 만난 법당입니다. 부처님은요, 아미타 부처님, 관세음보살님, 대세지보살님, 삼불존이 모셔져 계시고, 어, 용궁사의 옹호성중님과 영산 신령님의 원력과 신령님의 가피가 가득한 굉장히 신묘한 법당입니다. 삼백육십오 일 꺼지지 않는 용궁사의 내 가족과 나를 위한 단 하나의 불빛. 인등도 중요하지만요, 해당 선생님의 어떤 법력과 그 모신 신령님의 도력이 더 중요합니다. 인등의 인자는 끌어낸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굉장히 어렵고 힘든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렇게 힘든 시대에 초월적인 힘과 큰 에너지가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처님의 지혜와 자성, 그리고 내 안의 불성을 끌어내서 오왕근 법사의 법력을 받는다면 계묘년도 편안하게 넘기실 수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번 인등에 모든 소원을 이루려고 하시는 분들은요, 접수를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사람마다 가진 업장의 무게가 다릅니다. 가피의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시간을 갖고 절실한 믿음을 갖고 기다리신다면요, 여러분들의 소원을 충분히 이루실 수가 있습니다. 인등은요, 일 년이 아니라 삼 년 정도 꾸준히 한번 켜보는 거를 오왕근 법사가 추천드립니다. 오늘은요, 오왕근 법사, 용궁사, 산신 기도 인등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여러분들 모두 계묘년 행복하시고 집안에 행운이 가득하길 오왕근 법사가 항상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